하, 오늘은
음. 칠십만 원 어떻게 나오는 거야?
여기에 들어갔고요.
음.
네, 어, 어, 여러분, 제 몸이 이상해요. 어, 사람을 잡고 싶어져요.
음,
아, 여러분, 제가 괴물 됐어요.
형 짜파게티 좀 먹을래? 형 짜파게티 좀 먹을래? 형 먹을래? 짜파게티 먹을래? 자, 먹을래? 일로 와.
여러분, 지금 제가 잡았어요. 여러분, 사람이 나오면 이제 잡는 거예요.
아무, 아무나 줘도 돼, 상관없어. 네, 막 떡, 떡볶이만 먹어가지고. 민석이가 김밥 한 개 먹었어.
아, 너무 죽었어요.
음, 그 지하철 그, 어? 실수를 해가지고. 인터뷰.
근데 또 죽었어요. 잠깐만요.
아니면 제 둘 중에 한 명 밀어주려고 했었는데.
여러분, 다시 왔어요.
저는 인지도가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외국에 처음 나가서 살아남으려고 아둥바둥 했거든요, 저는. 그게 증명이 돼서 지금까지 이 자리에 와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
제 밝게 웃는 거 처음 봤는데.
아, 그럼 여러분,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. 케바.